오늘은 또 어떤 하루를 보낼까? 어머, 이게 뭐라? 야! <laughs> 난 이제 스무 살이 됐어요. 어때?
나 해볼래.
어머, 갑자기 아줌마가 됐어.
<laughs> 일단은 베이스부터 깔아드릴게요. 어, 눈 뜨지 마세요. 못생겼으니까. 어, 나 예뻐? 어, 나 예뻐? 립.
아니, 시유를 해주고 갑자기 나 이뻐?
오늘은 또 어떤 하루를 보낼까? 어머, 이게 뭐라? 오케이, 이걸 내가 한번 오늘 방송해보겠어!
나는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언박싱이에요. 슈야, 너 저기 반대편에 가서 뜯어. 열 시간이 걸릴 예정이니까 숙제하고 오세요.
숙제가 없는데요?
아, 그러면 취미생활 하고 계세요?
아니다, 그러면 생그림 채널 가서 다른 영상 보고 오세요.
짠! 자자자자, 일단은 이거는 파우치라고 제가 예상을 했거든요. 오케이, 일단 공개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선크림, 립밤,
누나 그냥 이걸 빼자 아예.
어, Sweet lip 사이프, 네, 모르고요.
진짜로.
이따가 설명해 주세요.
향수야!
와! 짜잔, 매니큐어.
우와! 대박! 와, 진짜 대박적인 세트!
또 이렇게 있어. 자, 자, 이걸 립밤, 선크림, 향수, 마지막으로 파우치. 이걸 보관해줄 파우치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저기요! 뭐 본 거 없으세요?
네? 아, 저의 예쁨이요? 아이씨! 이씨, 훔쳐갈 뻔했어, 이놈.
으!
이거 뭐야?
맞아!
블러셔다! 블러셔 맞지?
어, 이거.
블러셔. 자, 아! 오, 핑크색 너무 예쁘다.
뭐야? 뭐야 그게요? 그게 뭐야?
파우치!
파우치가 아니라 백이네.
백이네! 잠깐.
야, 왜 이렇게 예뻐?
그러니까?
뭐 들어?
자, 자, 이걸 시우에게 패스할게요. 소중한 거니까.
아, 지금 이게 뭐야?
야! 우리는 이제 주인공들을 열어볼 차례예요. 매니큐어는 이렇게 색별로 여섯 가지가 있어요.
아, 매니큐어.
됐다. 아! 아!
오!
어머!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화면밖 좀 나갈게요. 그렇게 해주면 어쩔 뻔했어.
다시 촬영.
다시 촬영 촬영. <laughs> 잠시 우리 시우 좀 칭찬하고 왔어요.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우와! 냄새 진짜 좋아. 맡아봐. 어, 나 이거 발레 갈 때 뿌리고 가야지.
어, 발레한테 뿌려. 너무 좋아. 어?
냄새가 나냐?
향수를 맡은 시우는 기절했어. 어? 되게 좋아.
그치? 자, 이제 우리 립, 립스틱을 까볼게요. 이거 진짜 어린이 쓰는 것 같다.
색이 약간 섹시해. 섹시.
아니 진짜 이렇게 돼 있다고? <laughs> 난 이제 스무 살이 됐어요.
광고에서 맨날 이러잖아. 상큼한. 좋아요.
스마일이 왜 나와? 나 거울 안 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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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진짜 진하게 나네? 이거는 선크림.
자, 여기 있습니다.
그냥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건가 봐.
응.
이렇게 해서. 어때?
나 해볼래.
어머, 갑자기 아줌마가 됐어.
줘. 지금도 줘. 아이고.
에이구.
엄마, 아까랑 훨씬 톤이 up됐어. 그치?
어. <gasps> 예뻐졌네, 진짜. 데이트 가야 되겠다, 빨리. 데이트가 데이트.
<laughs> 아, 개, 이응?
응.
이씨. 야, 너무 많이 따지 마! 끝. 압수.
아!
굿바이. 굿바이 하면 그만해야지! <laughs> 자, 우리 이제 한번 메이크업 도구를 꺼내볼까? 블러셔, 선크림, 향수, 립밤, 귀요미 여섯 가지들, 매니큐어. 짜잔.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봤거든요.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색 나오는 립밤이고, 이거는 바깥에서도 이렇게 되게 좋은 향이 나는 향수예요. 피부 안 타려면 하나는 선크림. 이거는 저도 한 번도 안 써본 블러셔. 여섯 가지들의 귀요미들이에요.
귀요미.
일단은 베이스부터 깔아드릴게요. 자, 베이스는 선크림부터 깔아줍니다. 꾹 눌러주면 여기에 묻어요. 자, 얼굴 대보세요. 앞머리 까주세요. 못생겼어요. 어, 눈 뜨지 마세요. 못생겼으니까. 자, 이렇게 베이스를 깔고.
여보세요, 왜 당신한테 하세요?
<laughs> 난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때? 너무 과해?
아니?
어, 과하지가 않네.
예쁜데?
어, 나 예뻐? 어, 나 예뻐? 립.
아니, 시유를 해주고 갑자기 나 예뻐?
우와! 어때? 매니큐어 차례입니다.
아가들.
자, 어떤 색 하실래요?
이거입니다.
전부 다 아니면 규칙대로.
규칙대로 해볼게요.
두 가지 색 추가해주세요.
노란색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두 가지로.
네! 잘 보여?
어.
아, 나도 이런 거 받아보고 싶어.
짜릿짜릿해!
어, 붙이라는 것 같아. 막 해도 되나? 내 손 아니니까. 노란색. 어, 노란색도 색이, 어우, 진짜 예쁘다.
해봐, 해봐.
나 너무 잘하지 않아?
너무 잘해.
어때, 나 힘들지?
아니! 됐어. 아, 이런 기분이구나.
엄마, 나 이제 어떡해? 난 개인적으로 파란색이 더 예뻐.
어, 근데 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어디?
엄마 이거 봐봐.
예쁘다.
진짜 예쁘지?
응. 여기 손 집어넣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이건 여기서 제공하지 않습니다.
따뜻해.
아, 근데 엄마 진짜 예쁘다, 이 색깔.
응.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봐봐, 봐봐. 누나가 잘해줬나 봐. 응! 나 너무 잘했다.
봐봐. 야, 너무 잘했다.
야.
나 진짜 전문가 해도 되겠다.
조심조심.
자, 오늘은 저희가 레시피 박스를 한번 해봤는데요. 매니큐어도 있고, 막 향수도 있고, 블러셔도 있고, 선크림도 있고, 립밤도 있어요. 다양하게 저희가 한번 해봤는데요. 요 이렇게 매니큐어 너무 예뻤고요. 그러면 안녕!
안녕.